가을가을한데 뭔가 여리여리한 듯 이게 지금 점장님들 사이에서 엄청난 입소문을 타고 있다 그래가지고.
어, 피부질환을 앓고 있는 청소년들의 이제 피부 치료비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네디 윈미를 찍어볼 거예요. 가쁜 에이에스엠알. 안녕하세요, 사해입니다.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또 겟레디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지금 약간 얼굴 찢어질 것 같거든요. 빨랑 해보도록 할게요. 요 메디큐브 제로 모공 패드 구월 세일에 이제 사가지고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솔직히 하나만 해도 충분해요. 엠보싱 면으로 이렇게 닦아주니까 확실히 이런 피지나 잔여물 이런 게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저기 또 약간 턱 밑에 트러블이 올라와가지고 이게 진짜 사람마다 맞는 제품이 달라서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에서 브링그린 제품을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이번에 제가 까먹고 안 산 거예요. 저는 좀 있는, 남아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 한 통 정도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올영세일 끝나고 이제 새 거를 꺼내서 써야지 이랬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새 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거랑 비슷하게 그 올리브영에서 이런 트러블 케어로 유명한 제품이 있어요. 구월에 그 올영픽 제품이었거든요. 아이소이 응급 스팟? 스피디 스팟 제품이거든요. 점장님이랑 그 메이트 분들의 추천, 강력 추천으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제 피부에 이런 뭔가 트러블을 잠재워주진 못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사람마다 맞는 제품이 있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조금은 자극적인 느낌? 요즘 잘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얼른 이 브링그린이 <laughs> 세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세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칠, 팔천 원이 하나, 한 번에 할인되기 때문에 약간 조금 아까워요. 올리브영 알바하면서 그 세일하는 게 왔다 갔다 보이니까 비싸게 사고 세일하는 거 보면 조금 마음이 계속 아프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요즘에 또 환절기잖아요. 제가 원래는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을 썼었거든요. 이게 되게 가볍고 어, 수분 흡수도 빠르고 그래서 이 제품을 썼었는데 여름에는 괜찮은데 이제 가을 지나고 막 이러니까 엄청 약간 건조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앰플을 좀 바꿔야 되겠다라는 그런 뭔가 필요성을 좀 느끼고 있었거든요. 요 엘지생활건강에서 그 CNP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이 제품 보내주셔서 요즘 이 제품 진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때 뭔가 여기가 이렇게 건조한 느낌이 들면은 잠이 잘 안 와요. 음. 그래서 건조함을 되게 신경 쓰는 편인데 요거 요즘 환절기 앰플로 자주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을 아이유님이 광고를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올리브영 알바를 하다가 카운터 위쪽에 광고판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그 광고판이 그 올리브영에서 하는 광고랑 뭐 아이돌분들 생일 광고 막 이런 거 아무튼 막 올라오는 데거든요. 아이유님이 이거를 광고하는 그 영상이 딱 올라왔는데 저도 모르게 그 전광판 이렇게 넋놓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아 맞다 이러면서 다시 막 일하러 가고, 그 진짜 엄청 사람을 넋놓고 넋놓게 만드는 그 제품을 써보니까 뭔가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낮에는 한 요 정도? 앰플 정도 발라주고 밤에는 앰플이랑 요 크림 같이 발라줘요. 저는 약간 듬뿍듬뿍 올려놓고 자는 거 좋아해서 요 크림을 꼭 마지막에 발라줍니다. 키트에 들어있는 양이 되게 쬐끔해가지고 너무 아쉬울 만큼 진짜 너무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월이나 이럴 때 세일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좀 이제 피부 베이스를 좀 해볼 건데요. 제가 이번에 엄청 신상 화장품들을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제품을 사용해볼게요. 어, 요거는 투쿨포스쿨의 픽싱 글로우 틴트 일 호 제품입니다. 요즘 이렇게 마스크에 안 묻으면서 약간 광채 나는 그런 쿠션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요 투쿨에서 나왔는데 이게 진짜 완전 핫하다는 거예요. 제가 약간 메이트 친구한테 영업을 당해서 산 제품인데 이게 지금 점장님들 사이에서 엄청난 입소문을 타고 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헉! 입소문? 그럼 사야지. 가자! 사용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진짜 안 묻어나고 그 클리오 밀착 광채 쿠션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었는데 거의 그거, 그것만큼 좋고 그것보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그 모공 메꿔주는 게 약간 장난 없어요. 눈썹이 진짜 없네요. <laughs> 완전 커버력이 높은 것 같진 않거든요. 약간 요런 데 남는 거 보니까. 근데 요렇게 조금 커버가 필요한 데를 이제 눈썹을 좀 발라줄게요. 이게 너무 모나리자가 시-, 금방 뭔가 생겼죠?
그리고 눈을 해줄 건데 이거는 엄청 따끈따끈해요. 한 이틀 전에 샀나? 데이지크 누드 포션 제품입니다. 또 레오 제희님이 또 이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구매를 한 제품인데 가을가을한데 뭔가 여리여리한 듯 발색이 되는 느낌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첫 시, 시작입니다. 일단 너무 예쁘다. 일단 그냥 발색만 봐도 미쳤죠, 뭔가. 뭐야? 엄청난, 엄청난 아이가 나타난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누디한 요 친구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 옅은 요 컬러로 음, 색감 진짜 여리여리하게 올라와요. 거의 뭐 여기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리고 얘랑 얘를 조금 믹스해서 꼬리 한번 잡아볼게요. 누드 포션이긴 한데 너무 누디해서 지금 좀 글리터로 여기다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 음, 포인트 대박 예쁘다. 되게 진짜 누드 누드 그 자체, 누드, 누디함 그 자체긴 하네요. 요거는 이제 클리오 소 심플 라이너인데 요거라도 좀 해가지고 눈꼬리를 좀 빼줘야겠어요. 제가 진짜 맨날 맨날 써가지고 이제는 약간 직업템이 된 한올. 음, 약간 오늘은 요, 요 컬러랑 살구빛 요 컬러를 같이 믹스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약간 이렇게 번진 듯이. 짠! 이렇게 끝입니다. 데이지크 팔레트가 생각보다 되게 누디누디해서 조금 놀랐고요. 그런 뭔가 음영을 되게 세게 딱 줄 만한 그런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되게 색감이 진짜 진짜 예쁘긴 예뻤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CNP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요 제품이 씨엔피에서 진짜 유명한 앰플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요번에 이렇게 LIGHT UP 캠페인 기획 제품으로 나온 세트를 보내주신 거거든요. LIGHT UP 이 캠페인이 피부 건강 캠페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소득의 일부가 어, 피부 질환을 앓고 있는 청소년들의 이제 피부 치료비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기획 제품이 요 온초람 작가님과 콜라보한 요 노트랑 펜을 이제 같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키트를 받아보시면은
앰플 정품이랑 어, 프로폴리스 액티브 크림이랑 소용량으로 샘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그게 총 기획 세트인데 이 제품이 정말 이 환절기 때 사용하시면 진짜 진짜 좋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안녕!